셋, 네 번.
두 번이고요.
아, 두 번 개. 아, 이제 너 딱 한 번 개. 하나, 둘, 셋, 세 번. 네 번!
두, 세 번이고요.
네, 네 번. 발로 제기차기 할게.
자, 이제 은찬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정말 잘합니다. 이.
나 한 번 더 할게.
스카프는 나보다 못해, 그래도.
한 번 더 할게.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안 돼!
너무 잘한대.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
안 돼!
서른일곱. 자, 이제 영도형 하죠.
야, 자, 은찬아, 가만히 있어봐. 여기 딱 가만히 있어봐.
아니, 그래서 가만히 있고 해보라고?
아니, 가만히 있어봐. 그냥 가만히 있어.
이 사람 정말 못생겼죠?
아, 내가 한 거 아니야. 민서가 니 못생겼대.
니 확대했지. 나 봤어.
어, 사진 찍으려고. 자,
자,
야, 근데 갖고 왜 이렇게 잘하냐?
나 이제. 자! 아, 이제 내가 더 많이 한다.
자,
야, 카카가 진짜 잘한다.
자, 영도형이.
준비, 시, 준비, 시작.
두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하나, 둘.
두, 두 번. 한 번 이제 한 번 개 또.
하나,
둘, 셋, 세 번.
다섯 번.
너 왜 이렇게 못하니? 세 번. 아, 두 번이구나.
됐습니다, 끝!
개 못하니? 아, 셋, 넷, 네 번!
아유, 남자도 아니네.
이제야 네 번.
아유, 동생보다 못하진 않네, 그래도.
야, 내가 진짜 최고 기록 해볼게.
우리 학교 최고 기록을 만들어 본답니다.
맞아. 최고 기록, 최고 기록.
우리 학교의 최고 기록은 일억이 넘는데요.
네, 네, 저, 안 돼. 아니다, 아니다.
일억을 넘어보세요.
잘 굴러가죠.
안 돼, 씨, 아이. 몇 번 했죠? 아까? 하나, 둘.
열 번도 안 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여섯, 안 돼!
방금 은찬이 이십, 이십, 삼십, 삼십 번 했어.
스물여섯 개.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 열두 개.
니가 세. 아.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니, 누를 거야, 안 누를 거야.
니 눌렀으면 한번 내가 보고 올게.
십 분 아니면 지금 구 분인데.
음, 몇, 나 몇 번 했어?
너 완전 많이 했어.
나 지금 몇 번 했냐고!
너 완전 많이 했어.
삼십사 번.
넷, 넷, 넷,
니가 세봐요.
어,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하나.
서른한 개.
내가 거기서 이거 날려볼게.
아! 무서웠습니다.
괜찮아, 이제 난 갈게.
제 밑에 바로 여기, 여기.
제일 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오! 올라갈 뻔.
천장, 천장에 받고 내려왔습니다.
어, 재현이 형 거 아닌가, 이거? 은찬아, 이거 재현이 형 거 아니야?
보셨죠?
여기에서 이제 스매시 미스터테!
은찬아, 이거 재현이 형 거 아니야?
아이씨. 대박.
은찬아, 난 갈게, 이제.
자.
아이, 마지막 스매시는
마지막 스매싱하고.
어, 없어졌네.
자.
바이바이!
바이바이!